안녕하세요. 퍼펙트치과 소재현 원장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케이스 리뷰 시간이고요. 앞니 케이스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, 환자분이 예전 그 앞니 보철을 하신 게 있는데 이거를 재치료하면서 더 확장을 해서 이제 위아래 폴리네이트를 섞어서 이제 치료를 한 경우입니다. 환자분께서 크라운 치료를 하고 브릿지한 치료가 있는데 냄새도 나고 오래돼서 좀 심상치 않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셨고, 그거를 어떻게 치료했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한번 보시면 어떤가요? 이 앞니를 전체적으로 좀 밝고 하얗고 이 치아들을 교체하고 또 여기는 벌어진 공간까지 마무리를 하고 싶다. 요 멀쩡한 치아들은 최소 삭제, 이제 폴리네이트 케이스로 진단을 했고, 이건 브릿지거든요. 브릿지라고 해서 이제 여기 치아가 하나 없는데 이제 두 개의 치아를 이용을 해서 이제 걸어놓은 상태고, 이 치아는 예전에 신경치료해서 이제 크라운을 씌워놓은 상태인데 딱 봐도 속이 심상치가 않습니다. 이걸 열어보고 이 상태에 따라서 치료 방법을 결정을 하기로 했습니다. 밑에 같은 경우에는 최소 삭제 폴리네이트로 진행을 하면서 여기 공간을 커버하기로 결정을 했고요. 벗겨낸 사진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이 부분인데, 제가 여기 심상치 않다고 말씀드렸는데 안에가 다 썩어 있어요. 그리고 예전에 포스트라고 해서 기둥까지도 박혀있는 치아입니다. 이러한 치아는 발치를 해도 거의 무방한 상태예요. 왜냐면 치아의 목 부분까지 다 썩어 있거든요. 좀 고민을 했는데 환자분은 살려서 쓰기를 원하셨어요. 그래서 일단 그럼 살려서 해보기로 결정을 해서 그렇게 진행을 했고, 여기는 이제 브릿지를 벗겨낸 상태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다듬었어요. 폴리네이트를 하기 위해서 치아를 간단하게 한 0.1mm 정도 다듬은 상태. 그리고 여기도 크라운을 벗겨내 가지고 이렇게 몸뚱이만 있는 상태입니다. 우리 다음 사진 한번 보시면은요, 까맣게 다 썩어 있고 막 기둥도 박혀 있고 했는데 그 부분을 최대한 정리를 해서 하얗게 코어라고 하는 작업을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좀 만들어 놨고요. 그리고 여기도 이제 브릿지를 좀 정리하면서 이제 코어라고 해서 부분 부분 채워 넣는 치료까지 이렇게 해 놓은 상태입니다. 밑작업이 다 완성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완성이 됐습니다. 이거 어떤가요? 여기 위에 8개, 밑에 8개 치아를 완성을 한 경우고, 정확히 나눠서 보자면은 여기서부터 여기 밑에는 전체 다 폴리네이트, 최소 삭제 라미네이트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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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다 크라운으로 완성을 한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오늘 케이스는 여기서 마무리 할 건데요. 오늘은 폴리네이트, 그리고 크라운, 그리고 브릿지 이렇게까지 다 섞여 있는 경우를 한번 보여드렸고요. 총 16개 치아를 완성을 한 경우이고, 앞니 치아 한 개는 거의 뽑아야 될 정도의 치아였는데 잘 좀 코어라고 해서 잘 수복을 해서 마무리까지 잘 한 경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케이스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For your better life, 팩트는 퍼펙트치과.